예, 지금 이제 사 번 홀 가기 전에 이제 설명 하나 드릴게요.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앞팀이 이렇게 그 밀려 있어 가지고 파쓰리 사 번 홀 파쓰리잖아요. 그 밀려 있기 때문에 여기 지금 정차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손님하고 캐디하고 이렇게 서 있을 텐데 여기 공간이 좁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우측으로 세웠잖아요. 근데 아까 저 삼 번 홀에서 예를 들어서 뒤 팀이 이렇게 반대로 오게 되면 그 위험해요. 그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보내시면 반드시 무전하셔야 되고, 가급적이면은 수동으로 운행하셔가지고 안전하게 그렇게 통과하셔야 됩니다. 사 번 홀 이제 이어서 설명드릴게요. 사 번 홀 파쓰리 홀입니다. 보시면 지금 핀 보이시죠? 예, 핀까지 화이트 티에서 백육십 미터 정도 보시고요. 레이디 티 조금 위로 빼놨죠? 예, 백오십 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특징이 바로 앞에 그 해저드 보이시죠? 워터 해저드인데 워터 해저드로 이제 볼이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면은 볼을 원래는 워터 해저드는 후방선상의 드롭이잖아요. 근데 후방선상에 드롭하게 되면 보는 바와 같이 이제 tee box teeing ground다 보니까 로컬 룰에 의해서 이제 티 박스에서는 치시지 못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로컬 룰상 워터 해저드에 빠진 경우에 다리를 넘어서 넘어가서 그렇게 드롭하고 치시게끔 유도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다리를 넘어서 워터 해저드 넘어서 드롭하시게 되면 거기서부터 이제 남은 핀까지의 거리가 구십오 미터 정도, 예, 양쪽 그린 구십오 미터 정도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오른쪽은 이제 오비 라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카트길을 넘어서 왼쪽에는 또 해저드입니다. 해저드. 예, 빨간색 말뚝에 병용 해저드. 어, 병행 해저드. 예, 거기 빠지게 되더라도 찾으면 치시면 되는데 만약에 안 보이면은 한타 드롭하고 옆선상에 드롭하셔서 그렇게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그린 어프로치 가서 또 설명드릴게요. 예, 사 번을 이제 파쓰리 그린 쪽으로 이동 중이고요. 이렇게 카트 돌리면 되는데 왼쪽으로 당겨지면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병행 해저드, 이제 빨간색 말뚝, 이제 빨간색 말뚝은 병행 해저드인데 이제 자연장애물, 뭐 늪지대나 뭐 연못 이런 거거든요. 인공적으로 만지, 만들어지지 않은 자연적으로 구성된 그런 장애물을 이제 병행 해저드라고 하고요. 이렇게 빨간색 말뚝 보이시죠? 예, 여기 빠지면은 뭐 치실 수 있으면 치는데 못 치게 되면 한타 드롭하고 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돌려서 이제 요 정도 정차하고 서브 하시면 되고요. 오른쪽 그린일 경우에도 저 앞에 보이는 카트처럼 저 정도 이렇게 정차하고 서브 하시면 됩니다. 예, 끝나시면은 모시고 가도 되고요.